자, 우선 순자자 다시 한번 위치 잡겠습니다. 서서 할게요, 가볍게. 자, 일 번 하나, 둘, 셋, 넷, 그 다음에 눈썹까지 다섯, 그 다음에 어깨 넓이 여섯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
명치, 장갑 명치. 그 다음에 반선은 하나, 어깨 팔꿈치에 그대로 어깨부터 그 팔꿈치 끌어들이기 일 번, 그 다음에 이 번, 어깨에서 맞추고 삼 번, 그 다음에 사 번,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. 반대도 마찬가지. 다시 한번 하나, 배꼽선, 둘, 그 다음에 셋, 넷, 그 다음에 눈썹까지 다섯, 약간 쳐봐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여섯, 어깨선 맞추시고 다시 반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렇죠. 용법 한번 해볼까요? 자, 우선 정선.